오,
어? 바로 들어오네요?
오?
아, 리액션이 너무 약한 것 같아.
<laughs> 아니, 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너무 신기하네. 네.
진심으로 놀란 거잖아요.
말을 잇지 못한 거예요, 지금.
그죠? 그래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그럴까요?
어, 오늘 이 제품을 설명을 좀 하려고 하는데, 지금 핸드폰을 아이폰을 쓰고 있죠?
네.
네, 아이폰은 솔직히 제일 불편한 게 뭐예요?
음, 사진을 옮길 때 프로그램을 써서 옮기는 게 좀 불편.
네. 사진 어떻게 옮기지? 그 아이튠즈 이런 걸로 해서 옮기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그 안 불편하세요?
아이튠즈. 그게 너무 불편해서 폴더끼리 옮기는 것만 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불편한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제가 솔직히 저도 아이폰을 좀 써봤는데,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그렇잖아요. 이게 편하다고, 아이튠즈 쓰는 게 편하다 하시는데, 저는 아이튠즈 때문에 갤럭시를 바꿨거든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폰을 쓰는 이유가 이쁘니까, 그리고 성능도 좋고 사진도 잘 나오고 해서 아이폰을 포기할 수는 없지만 사진 옮기는 건 여전히 불편해요.
음.
그래서 이거를 뭐 유에스비나 이런 걸 통해서 옮겨서 사진을 다운받거나 업로드하고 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이거를 쓰면 되는 겁니다.
음,
음, 자, 한번 까볼게요.
네.
자, 이렇게 생긴 물건입니다. 리더기처럼 생겼죠. 이거는 리더기예요.
아,
그래서 아이폰에서 보통 이런 에스디 카드를 사용을 해서 사진을 넣거나 빼거나 음악을 넣거나 빼거나 하면 되는데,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갤럭시는 할 수 있는데 아이폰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해주면 됩니다.
음.
여기다 이렇게.
네. 어, 저 아이폰 때문에 몰랐는데, 그럼 이 갤럭시에는 저 그대로 바로 들어가는 칸이 있다는 말씀.
네. 갤럭시는, 네, 갤럭시는 옆에다가 넣는 게 있어요. 지, 진짜 모르셨어요?
그랬군요. 네, 진짜 몰랐어요.
<laughs> 진짜 편해요, 그게.
갤럭시를 잘 안 써봐가지고.
네. 장단점이 있는 거죠. 네.
그네요.
자, 이렇게 옆에다 꽂고, 자, 생긴 게 양쪽을 다 빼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뭐 갤럭시 안드로이드 태블릿 같은 거에다가 연결할 수 있는 C타입이고요. 이렇게 C타입 끼는 거예요.
음,
이거는 컴퓨터, 노트북 이런 데다가 사용을 하는 거고, 아이폰 어떻게 꼽을까요?
음. 저기 있는, 네.
그쵸? 여기 이렇게 하면 아이폰을 쓸 수가 있어요.
예, 예. 음,
이걸 팔 핀이라고 하죠.
네.
네, 여기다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바로 불이 들어오죠?
음,
어, 아이폰의 기본 어플 중에서 파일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음,
파일이라는 어플을 처음에 킨 다음에 이거를 그냥 꼽기만 하시면 됩니다. 따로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는 없어요. 꼽으면, 자, 보이시죠?
음,
여기 폴더가 하나 생성됐잖아요. 지금 얘를 읽은 거예요. 여기 들어가면 지금 얘는 뭐 빈 에스디 카드니까 아무것도 없는 게 나오는데, 여기에다가 한번 사진 한번 넣어 볼까요?
음. 네.
사진첩. 음. 자. 자, 한번, 예, 제가 지금 폰 주인이 아니라서 잘 작동법을 모르겠는데 사진 한번 여러 개 한번 체크를 해보시겠어요?
지금 사진첩에 온 거다. 선택. 세 개 정도 선택을 해보고.
네. 복사를 해보세요.
그래요?
네.
복사?
사진을 복사해서 아까 거기다가,
아까 다시 거기 가요?
네, 아까 파일 어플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음. 오!
어? 바로 들어오네요.
오?
이게 지금 아까 처음 쓰는 거라 좀 버벅된 것 같은데, 아, 리액션이 너무 약한 것 같아.
네. <laughs> 아니, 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좀, 좀.
너무 신기하네.
아, 그래요?
네.
진심으로 놀란 거잖아요.
말을 잇지 못한 거예요, 지금.
그죠? 그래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그럴까요?
사진 다시 한번 가서, 자,
네. 오, 신기하네. 사진첩에서 선택.
네.
다른 이 사진을 해보겠습니다.
몇, 예, 복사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사진 복사.
사진을 복사해서 파일 어플
네, 파일 어플에 왔습니다. 여기다가 그냥 눌러서 붙여놓, 어, 붙여놓으면 <gasps> 오, 네, 어, 진짜 빠르네요.
붙여넣기만 하면 돼요. 야, 이거는 폰이 좀 빠른 것 같긴 하네요. 네, 생각보다 많이 빠르네요. 이렇게 해서 그냥 사진을 옮길 수가 있어요. 이 사진은 지금 에스디카드에 들어간 거예요.
음. 오. 그럼 이 에스디 카드를 컴퓨터로 꽂으면?
컴퓨터에다가 넣으면 컴퓨터에서 사진을 확인할 수 있고, 이거를, 자, 빼볼게요.
어? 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안드로이드 핸드폰에다가 쓰면은 갤럭시에서 이 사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어, 정말 편리하네요.
네, 음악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아이튠즈에서 음악을 넣고 다운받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음. 음.
힘들지 않으세요?
네, 안 씁니다, 그냥.
네.
<laughs>
<laughs> 멜론 이런 거 쓰시잖아요.
네.
그죠? 너무 힘들어서. 근데 얘는 그냥 집에 있는 엠피쓰리 여기다 넣고, 넣고 하면 바로 쓰실 수가 있어요.
음. 음.
뭐 갤럭시 핸드폰 이런 데서 다 쓰실 수 있고,
진짜 편리하네요.
네, 그런 제품입니다. 사진을 여기다가 넣는 걸 한번 해볼까요?
네.
지금 피씨에서 이걸로 사진을 하나 다운받을게요.
네.
자, 이제 여기다가 사진을 넣어놨어요. 지금 에스디카드에다가.
음.
이거를 아이폰에다 한번 옮겨 볼게요. 아이폰에서 나는 내가 보고 싶은 사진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음. 그게 된다고요?
네, 됩니다. 꽂으세요. 그냥 들어와 있네요.
헉! 오, 아까랑 다른 사진이군요.
네, 지금 새로 사진을 넣어놨거든요. 네, 바로바로 인식도 되고 굉장히 속도가 빠르게 읽혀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이폰에서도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너무 신기하다. 박수.
네. <laughs> 얼마면 사시겠어요?
어, 만 구천구백 원?
<laughs> 아, 그래요? 그거보단 싸요.
아, 그래요?
네.
오. 음.
잘 되네요. 그죠?
네.
네. 잘 쓰세요.
음. 감사합니다.